동문은 제가 갈게요.
동물은 안 들어오는데.
아, 예천에 누구 나온다 그래가지고.
결국 중부, 남부, 서부 뭐 이런 데가 받는 교부금이 한 백팔십억 정도인데.
그 북부 지역이나 이런 데 좀 손해가 덜 가게.
근데 그거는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맞습니다.
대표님, 경제부지사입니다. 국회에서 뵀죠? 권성동 대표님 원내대표 할 때. 예, 환영합니다. 예, 저희도 환영합니다.
반가운
기획조정실장입니다.
노인 위원장이시고요. 아, 예, 예.
네, 그래, 네. 잘 계시죠? 네.
잠깐만 좀 예. 예, 아이고.
네.
할매.
아, 전설. 전체보다는 높네.
아, 그렇지. 지방은 다 높지. 세종이 제일 높고, 전라남도 경상북도.
그렇습니까?
예, 뭐. 벽돌로가 우리 전 세계 우리 밤이 많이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러네요.
제가 주문 제작했습니다.
왜,
황토가 몸에 좋다 해가 맨발로 걷는데, 그걸 내가 황토 만들어 보고 의자는 없나 이카니까 오십 년 공장했는데 벽돌 의자 돌락한 사람 처음입니다.
음.
이게.
아, 그러세요?
<laughs> 편안합니다 이게. 그런데 사실은 여기에 방석을 안 깔고 앉아도 오늘 안 춥기 때문에 방석 안 빼보세요. 시원합니다.
근데 이거 옷 찢어질 것 같은데?
아, 안 찢어져. 한번 빼보세요.
진짜 진짜?
맨질맨질합니다.
<laughs> 맨질맨질. <laughs> 경상도에 계속 계시다 보니까 경상도 말을 전혀 안 잊어버리시는군요.
아니, 맨질맨질 표준말 안 해요?
표준. 여기서는 표준말이지.
<laughs> 원래 경상도 말이 우리나라 표준말이에요. 원래는.
그럴 수 있죠.
아니, 삼국 통일해가지고 신라, 백제, 고구려 말이 달랐거든요.
어. 옛날에 그랬겠지.
근데 신라가 통일했으니까 신라 말로 통일이 된 거예요, 사실.
그래, 그랬겠죠.
그게 이제 고려되고 조선되면서 말이 조금씩 변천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역별로 말이 다르니까 표준말을 규정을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지. 표...
수도권에 사는 중산층이 쓰는 말, 뭐 되게 이렇게 규정을 했지.
그런데 우리나라만 표준말이 정해져가 있지 다른 나라 표준말 없습니다.
그래요?
인도는 화폐 자체가 열다섯 가지 말을 씁니다. 화폐.
네.
인도에 가면. 그러면 표준말 썼으면 하나만 하면 되는데.
그게 진짜 니끼야.
맞니다. <laughs> 맞니다.
<laughs> 앞으로 표준말을 껴로 바꾸죠. 예? 핸디껴, 완니껴, 간니껴.
아니 원래 표준말 상선말이에요.
예.
상선말. 내 김천세는.
아, 김천 출신이세요?
예, 그렇죠.
음.
상성말. 상주 김천. 그게 우리나라 표준말 원래.
근데 경북 도청은 지금 예천하고 안동 중간쯤에 했는데 도청도 이렇게 경, 경계에 정확하게 중간에 걸친 건 아니죠?
도청 소재, 아니 소재지는 안동입니다. 안동, 안동시 풍천면.
안동으로.
예.
아, 그러면 지원 시설이 예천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시설 중에 우선에 교육청, 경찰청, 도청은 여기 안동에 두고 음. 나머지 작은 시설, 선관위라든지 등등 이런 시설, 원어 뭐 대상 이런 시설들은 안동에 두고 그 대신에 안동에 집을 먼저 짓기로 했습니다.
음, 음,
아, 예천에, 예천에.
음, 예천에.
그래서 이, 그렇죠.
여기 경, 경계 지점이잖아요, 이게.
요 한 블럭만 지나가면은 예천입니다.
호명면?
호명면.
음, 그래도, 그래도 중간쯤에 타협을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둘이 이제 경쟁이 심하게 붙었는데
그래도 가능하면 삼각꼭지점이나 사각꼭지점에 하시지 그랬어요.
저도 그런 생각을 제가 안 했으니까 앞에서 했거든요.
어, 어. 저희 그 고향이 봉화, 영양, 안동 딱 꼭지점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게. 예.
그래서 제가, 제가 할아버지 산소는 영양에, 할머니 산소는 안동에, 아버지 어머니 산소는 봉화에 있는데 거기 하, 한낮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laughs> 경계가 넘어서가지고 꼭지점이다.
그 어떤 분은 영양사람을 하고 어떤 분은 봉화사라고 하고.
맞아요. 뭐 봉화로 하는 사람 많아요. <laughs>
예.
대구 경북 통합 문제는 좀 어때요? 지금 오다 보니 여기서도 뭐 반론도 있고 그러던데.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게 안동 지역은 그것 때문에 이제 이분들은 쉽게 이야기하면 그겁니다.
음,
예, 도청이 왔는지 팔 년 됐거든요.
음, 음.
대구로 뺏기지 않겠느냐.
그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걱정, 그 걱정이 제일 흡수되고.
흡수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하는 거죠.
근데 미국은 오십 개 주 중에 작은 도시에 있는 게 서른네 개입니다.
음,
심지어 오만 도시에도 있습니다. 주도가. 근데 우리도 앞으로 통합을 제가 볼 때 대표님도 국가가 지금 잠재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잖아요.
음, 네.
지방이 죽어서 그렇습니다. 한, 그 한강의 기적은 이제 끝났고 낙동강, 영산강 기적이 일어나야 됩니다.
균형 발전이 안 돼서 그래요.
그걸 하려면 지방을 좀 덩치를 키워야 됩니다.
음, 맞는 말씀이세요.
뭐 도지사 경기도는 워낙 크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경북이 팔십일 년도 헤어졌는데 그때 사백구십오만인데 지금은 사백구십만이 깨졌습니다.
전적으로. 그래도 여기 잘 지키고 있는 편이에요.
나라, 나라는 삼십 퍼센트 넘어요.
딴 데 부산 이런 데 더 많이 깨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걱정이 이대로 가면은 대한민국은 저출생 문제도 <clears throat> 가장 큰 게 수도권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민주당에서 지금 의회 권력을 독점하고 있으니까.
뭐 독점이에요. 독점은 할 일을 하고 있는 거지요.
아예 예산도 어제 보니까 가맹 예산, 저는 저도 국회의원 했는데 세 번 했는데 가맹 예산만 하는 거 처음 봤습니다.
음, 쓸데없는 거 잘라내는 거예요.
<laughs> 아니 정액도 해줘야 되지.
낭비되는 거. 증액은 동의하면 한다니까요.
요거 있잖아요.
자, 그건 그렇고.
에이펙, 에이펙 법안
음. 음, 아, 이건 저희가 합의해서 통과시켰죠.
통과시켜야 되는데 예산을 줘야지. 법만 통과시키면 뭐합니까?
아, 예산 뭐 있어요?
예산 이걸 정액을 이렇게 국회에 요청해 놨는데 안 해줬거든요.
아, 저희, 저희가 챙겨볼게요.
아니 가명하고 말만 없어지잖아.
이건, 아니, 이거는 원래 없었어, 이건.
아니 국회에서 요청했어요. 내 방에도 갖다 놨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 정부
그날 찾아가 못 뺐는데.
아니, 그 요청은 했는데
여당이 내고
음.
기재부에 애초에 원안에 예, 담겨 있지 않아가지고.
예산 안에 없다고.
아니 국회에서 지금 정액을 요청해 놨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건 이제 정치적으로 오해가 발생할까 봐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정부 예산 안에 없던 건데 요청하면 저희가 협의해서 증액
행정통합 이거를 부산, 광주, 대전 이거를 동시에 할 수 있도록 일반법으로 좀 만들어주세요.
할게요. 음, 음.
동시에. 대구 경북 말라가 너무 힘들어. 일반법으로.
지금 현재
직할시 되는 걸 해, 해제해 뿌리면 됩니다.
너무 힘들게 힘든데 너무 몰아붙이니까 또 그렇습니다.
아, 잠깐만 계세요.
예.
예.
제가 오늘 도지사를 제가 만나는 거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에이펙은 이건 우리도 뭐 전적으로 공감해서 한, 추진하는 거고, 이게 정부 원안에 원래 없던 건데 저희가 증액이 필요하면 이번에 수정안 내면 돼요.
예. 아, 그래 하시겠습니다.
예, 원안이 바뀐 것뿐이야. 그러니까 정부에서 일방적으로 그 쓸데없는 특활비니 뭐니 이런 것만 잔뜩 넣어놓으니까 이제 삭감을 하는 안이 통과된 거고, 정부에서 수정안을 내면 저희하고 협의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예. 예. 아니, 저는 또 감액회가 끝났는 줄 알고 십이, 십이월 이일까지인데.
아, 왜 끝나긴 근데 국회의원 다 해보셨으면서. 예.
<laughs>
그거야 뭐 정말로 진지한 협상이 가능하면 길이 있겠지요.
예. 오미자차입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대구 경북 통합 문제는 한번 줘보세요.
통합 이거는 꼭 해야 되는데 문제는 단순 통합하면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지금 우리가 어느 정도냐면은 하천에 만 제곱미터 삼천 평 넘으면은 하천 하상 정리도 우리가 못합니다.
방법을 음, 국가전이라서
아니 지방 하천도 예?
지방하천.
전부 환경부 재선충이 이렇게
음, 아, 아, 환경부 동의를 받아야 된다.
예, 환경부, 환경부에서 허가야, 허가사.
음.
그래서 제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딱 하나다. 내 매일 이야기하는데 경기도 도지사하고 성남시장하고 좀 다릅니다. 영양 같은데 봉화 같은은 자기 자립도가 팔 퍼센트 미만입니다.
이쪽에 손님부터 먼저.
예산이 삼천억, 사천억 돼도 지도는 한 백억밖에 안 됩니다.
그래도 뭐 일 인당 예산이 이천만 원씩 되는데.
그건 나라에서 이 꼭지를 다 달아가 옵니다.
비서실장하고 그다음에 수행비서.
그러니까 그걸 풀어줘야 돼, 일부. 그 절감한 부분은 각자 쓸 수 있게.
제가 느끼는 겁니다. 그냥 알아서 써라 이래 필요한 데 너들이 써야 되는데 꼭지를 다 달아가 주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영양군수, 봉화군수, 청송군수 이런 사람들은 심부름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
오천 년 동안 그래 해가지고 습관화 됐습니다. 공무원들도.
음.
내가 재선충 약을 새로 누가 개발했다 왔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 실험해보자. 재선충이 이렇게 심한데. 산림과장이 택도 없습니다. 왜 카노카에? 산림청에서 딱 이름을 정해놨다 이게. 새로운 약 시험이 못하게 합니다.
시험, 시험은 할 수 있겠지. 시험도 못해요?
저들이 합니다. 시험.
저 같으면 내가, 나 같으면 하겠다.
그래 나도 그래 하라 그랬어요. 내가 깜빵 가면 다 해라.
<laughs> 그랬는데.
이거. 내가 목표가 지금 깜빵 안 가면 다 해라.
네. 할 수는 있는데 너무 충돌이 발생하니까.
아니 감사에 감사 요청하면요 공무원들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럼요. 네.
예.
감찰만 해도 무섭지.
그래서 이거는 국가를 살리는 국가 대개조입니다. 그래서 통합을 우리 대구 경북만 하는 게 아니고 광주 전남이 절실히 필요하고 제일 인구가 좀 많이 준 거기입니다.
네. 광주 전남도 해야 되고, 이제 부울경도 해야 되고, 대구 경북도 해야 되고, 예?
대전, 충남, 부울경 해야 되고. 그 네 군데입니다. 지금.
그거 맞습니다.
네 군데.
충청권도 해야 돼.
아, 그렇지. 대전, 충남. 충청권은 제이의 수도가 됩니다.
네.
지금.
어쨌든 뭐 전, 저도 공감하고, 문제는 이제 이것도 이제 소규모 지역 소멸 걱정도 하니까, 예를 들면 통합하면 경북 지역의 시군들이 흡수되지 않을까, 좀 이런, 이런 걱정을 추가로 하는데, 그 문제를 좀 보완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군 통합해요.
걱정이 실제로 있겠지.
그거는 제가 볼 때 워싱턴, 뉴욕처럼 해라. 행정수도, 경제수도 하듯이 대구 경북 통합하면은 안동 중심으로 행정을 하고 경제는 대구 중심으로.
음. 음. 근데 그 협의가 되게, 되겠어요?
그게 지금 현 인사에서 대구는 이제
대구하고 경북하고 인구 대비하면은 경북이 좀 많죠.
우리 경북이 더 많, 한 이십만 많습니다. 이십만 많은데 대구가 더 빠른 속도로 인구 줄어듭니다.
지금 그렇죠.
우리나라의 문제가 그겁니다.
음.
왜냐하면은 세계화되는 건 도시화되는 건데 도시는 인구가 붉고 농촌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부산, 대구가 빨리 줄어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경북도 지역 소멸 위험성이 제일 높은 지역 돼 있잖아요.
일 번 전라남도 우리가 이 번.
예.
예.
이게 실제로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 어쨌든 대구하고 통합을 저는 장기적으로는 광역화해야 된다고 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 뭐 대선 때 공약도 그랬고, 근데 부울경 통합 또는 충청권, 부울경, 호남권 대구 경북권. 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문제는 이제 재정 독립성도 중요할 테고, 행정 자율성도 중요할 거고, 아까 말씀하신 분권, 자치분권 권한도 중요할 거고, 그죠?
<clears throat> 오백만 단위로.
그것도 강화해야 되는데 근본적인 문제는 어쨌든 집중화를 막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 지방 안에서도 집중화되거든요.
예, 예.
나머지는. 그래서 그 방법 중에 예를 들면 저는 각 소단위 경제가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예.
그 중에 하나가 우리 경북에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안에서 돈이 돌 수 있게 해줘야 되고 사람이 그 안에서 살 수 있게 해줘야 되고 그 돈이 돌게 하는 것 중에 한 방법은 아주 지역적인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그게 지역화폐 아닙니까? 저는 재정 지출을 좀 늘려주고 네, 그걸 지역화폐로 해서 그 동네에서 좀 순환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다. 이제 그 생각하고 있죠. 뭐 정치적 이유로 동의하기 어렵겠지만.
아니, 그거 <laughs> 상관없이 지역을 어느 정도 지역이냐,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영양에 그 만 오천 명 되는데 저끼리 화폐 돌려봐야 뭔 소용이 돼.
아, 그게 전체를 하자는 게 아니고 일부.
예.
제가 경기도 연천군이라고 있어요.
예.
연천군의 청산면이라고 있어요.
예, 있지, 예.
청산면에 제가 월 십오만 원씩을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그 정책을 일단 오 년, 연장하면 십 년 이렇게 지금 정해서 하, 하다가 나왔는데 그 동네 미장원이 생겼대잖아요. 그 작은 동네. 미장원이 생겼대요. 그 동네 사람들이 인구도 좀 늘고. 이게 효과가 없는 게 아닙니다.
근데 대표님, 그거는 저도 뭐 일시적으로 한데 장기적으로 그게 가능한지.
하기 나름이지.
그, 예, 예.
장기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면 영양도, 영양이 제가 우리 어머니 고향이라 잘, 잘 알잖아요.
예, 예.
어머니가 산 넘어 예안으로 시집을 오셨는데 수비면.
영양 수비, 수비, 수비죠. 예.
근데 영양 같은 경우는 태백산 높은 지대라서 바람도 많잖아요. 그리고 지금 거의 버려진 농지들이 많거든요. 그 골짜기는 다 버려져 있잖아요.
예.
저는 지금 대한민국이 재생에너지 부족, 또 전력 부족, 근본적으로는 전력 부족, 그 중에서도 재생에너지 부족 문제가 심각한데 이걸 왜 버려놓습니까? 완-, 완전히 엄청난 자원이잖아요. 그걸 동네 주민들에게 일부 지분을 주어서, 예, 전남 신안, 시-, 신안군처럼, 예, 이익을, 네, 예, 일부 주민들이 배분하게 하면, 예, 아니 그 문제가 아니고 지분을 삼십 퍼센트 주는 거예요.
지금 그래 하고 있습니다. 석포 제련소 이런데 우리 울진, 울진 산불 났는데 그걸 다 시정하고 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지원해 줍니다. 예. 지분을 그럴까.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 허가를 해주되 동네 주민들에게 삼십 퍼센트, 그렇죠.
이익금을 삼십 퍼센트를 줍니다.
네, 뭐 그 정도 하면 되죠.
이익금 삼십 퍼센트.
그게 지분, 지분이니까.
투자는 자기들 할 능력이 안 되고 이익금을 삼십 퍼센트 줍니다.
뭐 그런 방식으로 하면 되죠.
예.
그래서 이거를
근데 그것도 문제가 태양광 풍력 허가를 누가 해주냐 이게.
정부가 해주죠.
난리 납니다. 그거 우리가 다 권한을 가져야 되는데 <laughs> 그런 걸 행정통합이 다 담아놨습니다.
네, 그래요. 네.
국,
여하튼 살 길을 만들 수가 있다.
예, 우리가 이백사십구 가지 특례를 좀 내놔라.
음.
그 특례를 하는 게 중앙에서 가지고 있는 권한을 절대 농지도 저들이 다 바꿉니다. 산, 쪼매난 산도, 작은 산도 저들이 다 관리합니다.
저는 아까 들어오다 보니까 통합을 하면 혹시 우리 시군 거의 사라지지 않을까 걱정하는 사람도 많던데 그 부분에 대한 세부적인 보완 대책도 많이 만들고 홍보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균형 발전 방안을 그 북부 지역, 특히 경북도 북부 지역 균형 발전 방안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 대개조 한다 생각하시고 직할시 되는 거는 인천은 뭐 이미 커졌으니까 괜찮은데 네 개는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음. 근데 지금도 그거는 뭐 그 주민투표로 가능하지 않아요?
투표가 굉장히 예, 의결 그거는 좋은데 투표를 하라 하면은 찬성한 사람 가만히 있고 반대하는 사람 온 나라에서 와가지고 반대합니다.
의회, 의회 의결로도 가능하잖아요. 그래요? 왜 남의 남의 동네 와서 그래?
아이고, 제가 뭐 다른 게 해보니까 사드 같은 것도 해보니까 온 나라에서 다 옵니다.
<laughs> 사, 사드는 뭐 국가적 과제니까.
아이고, 이것도 온 나라에서 다 옵니다. 하여튼
근데 의회에서 의결하면 가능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켜줘야지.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현재도 그런 식으로 가능한데 그거보다는 국가 차원에서 일반법으로 하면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합치면 이런 거 이런 걸 주겠다.
근데 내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그 대구 경북은 저기 통합을 하자는 게 어쨌든 국민의힘 소속 광역단체장들의 의지잖아요.
그렇죠. 우리.
근데 전에 부울경은 메가시티 합의되어 있는 걸 왜 파기했지? 그 당 안에서 이게 의견이 다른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표님, 제가 해보니까 메가시티를 그냥 하면은 장들이 세 명 있잖아요. 부울경에. 장이 있고 파견 나갑니다.
아니, 중간 단계로 하는 거지.
아, 중간, 그래도 그 나가, 파견 나가서 직원들이 근무하게 돼가 있거든요. 음. 하면은 첫째로 부울경 제일 먼저 깨졌는 게 청사를 어디에 두느냐 깨졌습니다. 경남은 우리가 본토니까 경남이 원래 제일 큰 집 아니냐. 우리한테 있어야 된다. 울산은 우리가 제일 규모, 예.
아니, 아니, 내 말은 그런 구체적 합의가 안 돼서 갈등이 있을 수 있는데 왜 그 추진 자체를 아예 포기해버렸냐 이 말이죠.
아, 그거 하다가 포기됐다니까요. 그걸,
당선되자마자 바로 포기 선언했다니까.
아니, 그래. 그것 때문에 자기들이 하는데 하자마자 보니까 그것 때문에 싸움이 벌 예.
아니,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정치적 입장이 좀 다른 것 같아서 경남 부울경하고 대구 경북하고에 대한 당내의 그 이견들을 정리할 수 있냐 그 말이죠.
그거는 상관없어요. 우리 당에 뭐, 부울경도 우리 당 출신들인데 울산은 같이 안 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부울경은 어쨌든 메가시티를 넘어서 광역 통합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 당선되자마자 파기해버렸다니까요.
부산, 경남만 하겠다. 예. 예.
우리처럼 행정통합이 아니고 경제연합체.
아, 그런 거라서?
예, 우리 자치법을 바꿨어요.
그럼 행정통합에 대한 그쪽 의견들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지금 행정통합 우리가 하니까 부산은 바짝 따랐습니다. 왜?
그래요?
대구 경북이 큰 도시 되면 부산이 저, 전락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하겠다 이랬는데 대전 충남이 더 빨리 지금 하, 하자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광주 전남이 조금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네, 김영록 지사한테 너도 같이 하자고 하니까 대구 경북 하는 거 보고 덕이 되면 하겠다 이래 이야기하는데,
음. 한참 있- 그건 또 모르지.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어쨌든 저희도 뭐 똑같은 관심이 있으니까요.
그래 시간, 시간이 없어가지고 고향이니까 의과대학이 또 우리 경북 북부 지역 의과대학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안동 의과대학, 그 다음에 포스텍 연구의과대학 그걸 만들어 달라고 정부에 한없이 건의하고 우리 임미애 님도 몇, 계실 때도 많이 했고
그런가요? 음. 지금 이게 문제 없는 데가 전남도 없다 그러고 전남하고 경북이 없어요?
전남, 전남은 하기로 했고요. 예, 경북은 있는데 경주 동국대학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름만 가지고 있고 예과만 하고 본과는 다 일산 가서 합니다.
아, 그렇지. 예. 음.
있으나 마나. 그래 우리는 그 폐지하고 해달라 이렇게 하는데 그 폐지는 어려우니까 북부지
이번에 의대 증원, 증원할 때 그런 얘기 안 해봤어요?
했, 했는데 근데 병원 짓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하는데 안동대학, 안동병원이 있거든요.
배정이 전혀 안 됐죠. 예산 때문에.
개인 병원들 이용, 이용하면 됩니다, 저거.
그래, 안동대에서 하면 돼. 그렇게 민간, 민간시설 협약해서 처리하면 되지.
엠오유 해가지고, 예, 예. 성서병원도 있고 병원 큰 거 두 개나 있습니다, 안동에. 고향에 선물 하나 주십시오.
아, 제가 권한이 있어야 주죠.
아니, 민주당에서 한다 하면 또.
아니, 전남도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아니, 목포하고 순천하고 합의했습니다. 공동으로 하기로.
근데 지금 아직 인원 배정을 못 받은 상태 같던데.
아, 현재는 못 받았죠. 이제 이십육 년치 받아야죠. 이십오 년은 아니고. 우리도 이십육 년 받습니다.
이 의료시설도 수도권 집중이 심각한 문제이긴 합니다.
의료시설도 그렇지만 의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동의료원에 의사 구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울릉도 같은 데는 의사 정말 힘듭니다. 울릉도. 그래서
대표님 저기 취재진 잠깐 물리고 비공개로 네, 그렇게
아, 그럴까요?
예.
시간이 좀 이십 분 흘러가지고
그래도 아니, 하실 말씀 공, 뭐, 맞아.
에이펙은 법안 통과시켜줬는데 예산 안 주니까 감액만 해가지고
예산 상황이고. 그거 자꾸 우리가 안 좋다 하지 말라니까.
그런 없었다.
자꾸 그러, 그렇게 하면 저, 나도 더 심하게 얘기합니다.
<laughs> 감액만 했다니까. 그래가지고 정액해주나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예. 음, 네. 아니, 뭐 신설이지.
예.
신설.
신설이야. 정부가 요구하면 우리가 검토해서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의과대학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 공개적으로는 다 드렸고,
합의를 해야지. 음, 그거 됐고. 필요하죠. 네. 어쨌든 이게 공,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 안동 사람은 서울 그 나와가지고 지금 칠 년째 살고 있습니다.
그러시죠.
안동 사람입니다 제가.
<laughs> 김천 출신이시라고요?
이 김천에
음.
자, 내려내주세요.
옛날에 학교.
행정 포함을 다 하시면
네, 해야 돼요. 네. 비효율이 너무 높아. 아, 칠만 평?
땅이 칠만 사천 평, 건평이 사만 삼천 평.
칠만 평에.
사만 삼천 평.
아,
자, 우리
예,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에이피
화이팅! 경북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방향이 틀리지 않네. 북부지는 도청만 가면은 반대.
음. 얘기 많이 했어요.
안동 북부시 절대
아, 해야 되겠네.
공개하고 공론하고 주민투표 하셔야 됩니다.
대화를 통해 해결하면 돼.
대화를 안 해요.
다 그 서로 잘 되려고 하는 거
저희도 일본에
도지사 잘 되려고 하니까 서로 잘 되려고 하는
저는
는 작은 도시 균형 발전을 수도권과 균형 발전도 하지만은 지역 내에 균형 발전을 해야 될 거 아니냐.
네. 아, 네, 맞습니다.
지역 내에.
어르신 말씀이십니다.
그거 균형 수도권 균형 발전하려고 통합해놓고 지역에서 그러면 한 군데 커지면 말이 되느냐.
네. 지금 많은 분들 앞에서.